딱 찍고. 안녕하십니까, 뽑기장인 TV입니다. 오늘 또 뽑기하러 왔지요. 예. <laughs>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잘 뽑힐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9번은 초장에 힘이 좋을 때 잡아서, 아, 너무 얇았어요. 다시 좀 얇게 잡아야 되겠죠. 얇게 얇게, 그렇죠. 얇게 잡아야 돼요. 얇게. 좋네요. 예. 초반부터 이렇게 놓으면 안 되는데, 자, 그대로면 잘 잡은 건데, 그대로면 잘 잡았어요. 잘 잡았어요. 올라가세요. 올라갔어요. 그렇죠. 한번 돌려서, 이빠이 돌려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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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 마. 빠져야지. 한번 당겨. 당겨. 뿔꾼. 아이, 아유. 올라갔는데 초반부터 또 이렇게 사람 김새게 합니까? 예, 이것도 얇게 잘 잡았어요. 쭉, 그렇죠. 됐죠. 자, 옆구태기를 끼워서, 끼워서. 아, 안 끼워져요. 안 끼워져요. 아, 시간. 시간. 안 끼워지는 관계로. 이쪽을 잡아서 한번 끌게요. 밑으로 내려가니까 웃자. 그렇죠. 아, 안전빵 올라갔습니다. 네, 안전빵으로 올라갔지요. 자, 카메라가 안 맞으니까 좀 올릴게요. 시간. 아하, 슬로우. 아, 그 타이 그거. 뭐해, 왜? 역시 글로 들어가 버려라. 왜, 나 제껴서 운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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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전. 네, 운전했지요. 네, 운전으로 해서 지금 뽑은 게 9번 뽑은 것 같아요. 자, 이것 빼면 탑이 무너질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를 한번 올려볼까요? 아, 지금 얼씨구, 얼씨구, 얼씨구. 그건 아닙니다.
집게를 좀 못살게 굴어서, 아, 밀려났네요. 집게가. 놓겠죠. 1번이 여름이 다가온다고 선풍기네요. 10,000원만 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돈 장난이 아니네.
네. 자, 탑이 여기가 지금 무너지려고 하는 관계로 탑 한번 잡아서 쭉 들어서 이쪽으로, 그것도 아닌데, 아, 탑이 또 왜 이 모양을 할까요? 자, 쭉 들어서 빵. 안돼, 안돼, 안돼. 그건 안 되고요. 예. 네, 좋습니다. 탑이 잘 형성이 됐어요. 자, 얇게 잡아서 투터치가 안 먹지? 얇게, 얇게, 눕지 말고 얇게. 아, 끼려다 말았어요. 낄 수 있었는데. 자, 얇게. 에허, 어허. 어디까지 자빠져. 몇 개를 들겠다고. 아, 진짜. 빡 당겨주세요. 빡 당겨주세요. 자, 한번 다시 잡을게요. 얇게 잡아서 올라갑시다. 아, 안 올라가면 안 돼요. 얇게. 아, 얇게 안 되네요. 얇게 잡아서. 아하. 잘 잡았다. 올라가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아, 제. 아, 이게 안 뽑으려고 했는데 또 섰으니까 10,000원 더 넣을게요. 자, 이거는 뽑아야 되겠죠.
딱 넣어서, 아씨, 미쳐버리네. 아니, 그거 왜 탑이 무너져요? 아씨, 그만할걸. 아, 그만할걸. 1번? 이거 못 뽑는데? 이거 뽑을 수가 없는데? 아, 탑이 됐네요. 그러면은 뽑을 수 있는 게 없는데, 저거는 뭐지? 저건 뭐야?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이게 뭐야? 아, 선풍기. 아이씨. 선풍기 필요 없고요. 우산을 빼야지. 5번이라도 갖고 가겠네. 아니야, 넌 필요 없는데. 자, 이거 빼면 허물어지겠지요? 밑에 거를, 자, 지금 안 보이시죠? 예, 밑에 거 잡아서 꺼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공기가 빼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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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네. 다시 한번 빼내고. 몸에 안 무너져 버려. 야, 너 무너져야지. 너 무너져야지. 그래, 무너져야지. 야, 그거를 얘를 자꾸 올라가겠어? 우와, 이거를 올라간다고? 자꾸? 너무 높지 않아? 너무 높은데? 너무 높은데? 너무 높은데? 야, 그거. 하하, 이씨. 올라가 주면 좋은데. 잘 잡았어요. 잡기는 잘 잡았는데. 잡기는 잘 잡았는데, 자, 저거까지만 갈게요. 네, 저거까지만 갈게요. 자, 저거까지 뽑고 안 되면은 손 놓겠습니다.
자, 이거는 놀 거고요. 이건 안 갑니다. 예. 척 보면 M입니다. 예. 이건 올라갑니다. 어? 깊이 안 들어갔구나. 이것도 놉니다. 못 갑니다. 척 보면 M입니다. 이것도 놉니다. 안 올라갑니다. 척 보면 압니다. 이것도 놉니다. 잘못 잡았어요. 얇게 잡아야 되는데 얇게 질러서 얇게 얇게 어떻게, 아, 미끄러졌어요. 얇게 5번 만에 갑시다. 자, 올라갑시다. 와, 미끄러졌어요. 하나 또 위로 올라왔네요. 자, 영상에서 이렇게 마지막에 딱 뽑고 나와서 끝나야 되는데 꼭 이렇게 안 뽑고 돈 더 넣고 끝나면은 뽑는 저도 속상하죠. 예, 많이 속상합니다. 예. 자, 두 타. 두 타. 안 나오면 저도 손 뛸게요. 아이, 잘 잡았네 또. 이거 올라갑니다. 놔둬도 올라갑니다. 예. 예. 마지막 한타. 한타 날렸어요. 1,000원짜리 바꿀게요.
1,000원짜리 있어요.
아, 이거 바꾸면 됩니다. 아, 몇 번이 올라가 있죠? 5번. 5번이 뭐냐면요, 메밀소바입니다. 예. 자, 운전까지 감안해서 2,000원 넣어주고요. 아, 시간. 밑에 거 잡지 마! 넘어갔어요? 운전. 과감하게. 아하. 다시 한번 잡을게요. 아닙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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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아닙니다.
그게 아닙니다. 아닌데. 잘 됐어. 잘 됐습니다. 와씨. 들어서 뒤집어. 아, 돈 들어갔는데. 아, 어차피 하나 들어가야 되겠네요. 운전. 예, 한타 남았고요. 예, 한타 남았고요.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안 뽑히겠죠. 예, 안 뽑히겠죠. 자, 뽑은 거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두 개 뽑았습니다. 자, 9번하고 5번. 자, 9번 먼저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9번. 딸깍. <laughs> 예, 인형인데요. 춘식이 인형입니다. 춘식이. 예, 춘식인데, 글쎄, 저는 이거 가지고 오면 베개로 쓰는데, 예, 인형 그 수집하는 사람들은 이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예, 춘식이 인형 하나. 5번 메밀소바. 예, 메밀소바 뽑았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두 개 뽑았습니다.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